안녕하십니까, 권용기입니다. 자, 7월 모의고사 2024학년도 2024년 7월에 본 동아시아사입니다. 동아시아사 1등급 실시간 컷, 대성마이맥 실시간 컷은 1등급 50점, 2등급 44점에서 알 수가 있듯이 그리 어렵지 않았다. 그냥 되게 좀 평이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50점이 1등급, 2등급은 44점이라고 되어 있고요. 많이 틀린 문제 한번 볼까요? 많이 틀린 문제 보면은 20번 문제, 그리고 12번 문제, 그리고 뭐 나머지는 별로 의미 없죠. 예, 50% 이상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물론 뭐 대성마이맥 학생들이 워낙, 예, 그죠. 누구 제자요? 이 정도야 뭐, 그죠? 50% 오답률 넘으면 안 되겠죠. 자, 우선 오답률 50% 가까웠던 게 20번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번 문제인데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아, 그렇군요. 무슨 문제예요? 보면은 이제 두 개의 거대 정당을 중심으로 38년간 유지된 이 체제라고 하여서 이 두 개의 큰 정당은 자민당과 일본 사회당. 너무나 유명한 1955년부터 1993년까지 있었던 55년 체제죠. 이 기간에 있었던 동아시아 상황이라 하여서 그냥 연도 맞추기 문제죠. 현대사는 연도 외웁시다. 동아시아 학생들은요. 자, 12번 문제 보면은요. 그죠? 동아시아는 이런 문제가 압도적입니다. 시기 문제죠. 그래서 가와 나가 어떤 사이냐. 가를 보고 이제 내용을 보고 영국의 주룽반도 할양 등의 내용이 포함된 조약을 각국과 체결했고 또 러시아한테는 연해주를 주었어 라고 하는 말에서 2차 아편전쟁과 관련된 바로 1860년에 베이징 조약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나를 보면은 일본, 예, 그거죠. 유명한 운요호 사건이죠. 그리고 이제 강화도 조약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있었던 일이 뭐냐라고 하는 거를 묻는 문제가 두 번째로 많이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 전문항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이 지역을 지도에서 옳게 고른 것은 이고요. 그림만 봐도 홍우도 창장강 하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창장강 하류를 찾아봐 라는 것으로서 정답은 가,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뭐가 있습니까? 황호강 중류에 이제 시안이라고 하는 유명한 도시가 있어요. 여기와 관련된 신석기로는 양사오 토기가 있고요. 랴오강이죠. 예, 홍산 문화가 있고요. 한반도 빗살무늬, 여기 이제 조몬 이렇게 되죠. 자, 정답은 1번. 자, 2번 가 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제시문에 일단 보면은요, 쭉 읽어보면은 명의 군대를 모두 모아서 싸워도 우리나라를 이기지 못하는데 조선의 왕이 네가 모문룡을 보호하고 있는 것은 무슨 이득이 있는가? 자, 모문룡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어요. 모문룡 나오면 일단 정묘호란의 배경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2년 전 사로 전투에서 사로잡은 강호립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라고 하여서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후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정묘호란 직전에 인조 때 상황이 아니라 사로전투 직후잖아요. 그래서 사로전투로 인해서 랴오둥을 빼앗기고 그 랴오둥에 있었던 모문룡이 조선으로 도망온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인조 때가 아니에요. 인조 때가 아니라 광해군 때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거 누가 보낸 거예요? 누르하치가 보낸 거예요. 영원성 전투 때 죽으니까 사로전투 직후니까는 이건 후금의 누르하치. 당시 조선의 임금은 광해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홍타이지, 후금의 홍타이지와 인조의 서한이 아니라 후금의 누르하치와 광해군의 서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근데 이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그냥 후금만 찾으면 되는 문제여서, 만약에 이게 당시 후금의 리더, 조선의 군주와 관련된 문제였으면 그러면 좀 어렵겠죠. 이때 너가 광해군이라는 걸 알고 이때 나가 누르하치라고 하는 걸 파악하는 문제였으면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만, 이건 이제 국가 파악하기라서 쉽죠? 정답은 1번. 탕롱을 수도로 삼았다. 대월이죠. 리전레. 전부 다 탕롱. 예고요. 지금의 하노이가 됩니다. 탕코투, 참고적으로 남비의 저 옛날 그 베트남의 첫, 우리가 배우는 첫 왕조인 남비엣 같은 경우에는 수도가 광저우 쪽이라 할 수가 있고요. 탕코투족이 건국하였다. 11세기 때 서하죠. 남명간 북명간제 거란국요 정복지에 다루가치를 파견했다. 몽골 제국과 원이 되죠. 정답은 1번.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폐하께서는 묵특에게 공주를 시집보내고 후한 예물을 하사하십시오. 끝났네요. 예, 묵특 나오면 뭐, 그죠? 예. 지난 교체기 때의 사람이니까 결국 한 초기 때 한 고조와 관련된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폐하께서는 여기서 이제 폐하는 한 고조라고 할 수가 있고요. 가는 이제 누굽니까? 그죠? 흉노 이렇게 되는 거죠. 흉노 찾기 문제가 됩니다. 고조선을 멸망시켰다. 한이죠. 다음에 자연왕과 우연왕을 두었다. 흉노. 위초고의 분열을 통일하였다. 진. 예. 다음에 평성에서 러양으로 수도를 옮겼다. 북위. 효문제. 강남, 화북과 강남을 잇는 대운하를 건설하였다. 예, 수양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때 이제 대운하 이름은 통제거와 영제거다라고 하는 거 중요한 이야기죠. 정답은 2번이 되었습니다. 다음 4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 막부식의 동아시아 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어떤 용어가 포인트입니까? 우키요에 또 산킨고타, 이 두 개의 용어에서 에도막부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에도막부이니까 물론 뭐 에도막부는 1603년부터 만들어졌으니까 중국으로 치면 명말청대에 해당하는 것인데, 뭐 이건 이제 문화 문제니까 청해조 시기만 해당하면 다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민화가 성행했다. 조선 후기의 특징이죠. 경극, 예, 청나라, 홍유경, 홍루몽, 유림회사, 경극, 예, 홍유경, 데라코야, 에도막부, 도다이사의 창건은 8세기 때 나라시대에 해당하는 이야기죠.
자, 다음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통해 알 수 있는 동아시아 불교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쭉 읽어보면은 부처 중에서는 석가가 제일이야. 일본의 신 중에서는 산왕이 제일이야 <laughs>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 부처는 누구지 몰라요, 산왕 저는요. 여러 부처는 석가의 분신이며 산왕 또한 석가의 분신이야 라고 하는 요 마지막 요 문장의 포인트죠. 그러니까 결국 뭐에 대한 이야기죠? 신불습합에 대한 이야기로서 전통 문화와의 융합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답은 잘 읽고 잘 맞추기 였고요. 1번 빈민구제 역할을 했다. 뭐 빈민구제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야겠죠. 신분 갈등 완화는 뭐가 있을까요? 업설 같은 게 있겠죠. 네가 하층민인 것은 전생의 업 때문이야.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주제 파악을 해라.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업설 같은 게 나오면 되고요. 덕주와 천명사상은 유교고요. 참선을 중시 여기는 것은 불교 중에서 선종, 달마가 창시했던 선종에 대한 이야기죠. 정답은 1번. 6번 밑줄친 기역 니은의 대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지문 이미 너희 나라와 동맹을 맺고 백제를 멸망시켰다. 예, 끝났죠. 예, 나당연합을 이야기합니다. 그죠? 이때 지문 신라의 왕일 리가 없죠. 예. 이거 다 높인 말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너희 나라는 신라죠. 우리나라의 군사는 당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당, 신라와 당을 찾는 거예요. 기역은 일본과 감항무역을 실시하였다. 이건 무로마치 마부와 명에 대한 이야기죠. 니은은 토번에 화봉공주를 보냈다. 화봉공주 이제 수나라가 돌궐에 보냈고요. 당나라는 토돌이, 예, 토돌이에 보냈죠. 딱 맞네요, 이게요. 자, 다음에 토돌이는 토번, 돌궐, 위구르. 다음에 니은, 니은이 뭐죠? 아, 당. 거란과 전연의 맹약을 체결했다. 이건 송, 북송 이야기고요. 기역과 니은은 연행사. 이건 조선에서 청이고요. 병자호란 이후에 니은은 기역을 멸망시키고 국군을 설치했다. 국군이라고 하는 것은 남배시죠. 예, 한나라가 남배 멸망 이후에 그 자리에다 국군을 설치하죠. 정답은 2번. 다음에 7번 밑줄친 왕조식의 동아시아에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우리 왕조의 반기를 든 타이완의 정치 세력. 타이완의 정치 세력 하면 이제 정성공으로 유명한데 반청 세력이죠. 반청 복명 세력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왕조의 반기를 들었다는 이 문장에서 이 왕조는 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청을 찾아봐 라고 하는 거예요. 청대, 예, 청대, 아, 청을 찾아봐가 아니군요. 이 왕조식이니까 청대, 17, 18, 19, 20세기 초까지 가는데 굉장히 깁니다. 예, 청이요. 장기 왕조예요. 1번 한국 삼포왜란을 진압하는 군인은 16세기 초에나 볼 수 있죠. 당시 중국은 명이고요. 대당서역기는 당이죠. 현장이 이제 당대 때 만든 거고요. 사고전서 편찬, 사고전서는 그죠. 청 건륭제 때 만들어졌죠. 18세기 때. 온인의 난에 가담하는 무사는 15세기 후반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센고쿠 시대 시작이죠. 당시 중국은 명. 일본 호류사 5층 목탑을 건립하는 장인 쇼토쿠 태자랑 관련된 것으로서 쇼토쿠 태자 나오면 당시 중국은 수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죠. 정답은 1에서 3번.
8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경몰치지에 대한 이야기도 힌트고요. 남송 때의 사서집주를 편찬한, 끝났죠. 예, 주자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자 찾아봐. 성리학 완성자죠. 아담살과 교유했다. 마테오 리치, 아니 마테오 리치, 소현세자, 예, 소현세자고요. 그 다음에 성리학을 집대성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주자에 대한 이야기고요. 백운동 서원을 건립하였다. 백록동 서원을 재건한 인물이고, 그걸 흉내낸 게 이제 백운동 서원인데, 이거는 이제 조선의 주세붕이죠. 16세기. 곤연망구점도를 제작하였다. 마테오 리치. 에도막부의 의례를 정비하였다. 하야시 라잔. 자, 정답은 2번. 9번. 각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어느 나라일까? 라고 하는 건데, 데지마가 포인트죠. 예, 근데 데지마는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냐면 원래 포르투갈 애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데지마 나오면 포르투갈일 수도 있고요. 물론 네덜란드의 공산이 크죠. 예, 포르투갈 애들은 한 3년, 한 몇 년 사용하다가 쫓겨났으니까. 근데 뒤에 문제 보면, 예, 포르투갈과 달리라고 하는 문장에서, 아, 이거 포르투갈 아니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죠. 네덜란드. 예. 자, 그래서 네덜란드 맞추기인데요. 메카트니 사절단을 파견하였다. 영국. 중국의 21개조 요구를 제시하였다. 일본. 바타비아, 요게 정답이죠. 예, 네덜란드 자와에 있고요. 인도네시아 자와섬에 있는 게 바타비아고요. 베트남과 1차 사이공 조약을 체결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프랑스죠. 마닐라를 건설하고 갈레온 무역을 전개하였다. 이건 에스파냐가 됩니다. 정답은 3번. 자, 10번. 밑줄 친 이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선조가 일단 포인트죠. 예, 선조 나오면 그죠. 한양 버리고 계속 도망, 평양 버리고 의주까지 갔던 그 사람. 임진왜란과 관련된 인물이죠. 그리고 여기 또 왜란이 있고요. 임진왜란 때 누가 도와주러 왔냐면 명나라가, 당시 이제 명나라 만력제였죠. 이호성을 총사령관으로 하는 명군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명연합군이 평양성을 탈환하게 되죠. 자, 임진왜란 찾게요. 윤관이 별무반을 조직했다. 이건 고려시대고요. 금건국 전이다 라고 하는 게 또 순서 문제에서 중요합니다. 오삼계 등이 3번의 난을 일으켰다. 청대, 강희제 때죠. 이자성의 군대가 베이징을 점령했다. 명의 멸망을 이야기하죠. 1644년. 일본이 조선반도 4도 할양 등을 요구했다. 임진왜란 중에 있었던 강화협상의 내용이죠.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요구했는데 결국 이제 자기 뜻대로 안 되면서 정유재란이 일어나는 거고요. 오다 노부나가가 나가시노 전투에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은 센고쿠 시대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정답은 4번. 11번 밑줄 친 이황제인데요. 고려 몽골 연합군, 예, 여몽연합군, 일본 침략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황제 명령에 의해 조직된 여몽연합군의 두 차례 일본 원정이라고 하는 표현에서 이황제는 원세조, 쿠빌라이 칸이죠. 그는 몽골 제국의 칸이자 중국 왕조인 원을 세운 또 인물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 왕조. 그렇죠. 예. 만리장성 이남은 중국이니까. 자, 남송을 멸망시켰다. 예, 정답이죠. 분서갱유, 진시황제. 항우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였다. 한고조 유방. 다음에 외 노국왕에게 금인을 내려주었다. 이거는 이제 후한 광무제. 다음에 정화를 동남아시아 등지에 파견하였다. 명영락제. 이렇게 되죠. 정답은 1번. 자, 12번. 가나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입니다. 아까 두 번째로 많이 틀렸던 그 문제였군요. 영푸연합군에게 패배한 청원. 끝났죠. 예. 그 영국에게 패배했다. 이러면 이제 1차 아편전쟁이고, 영푸연합군한테 패배했다. 그러면 2차 아편전쟁이죠. 크리스트교 포교 인정은 이제 1858년 텐진 조약의 내용인데, 이거를 거부하면서 영푸연합군이 결국 베이징을 점령하게 되는 사태까지 벌어지게 되고, 그래서 영국의 주룽반도 할양과 러시아에게 연해주를 할양하게 되는 베이징 조약까지 체결하게 되는데, 요건 그러니까 베이징 조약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다음에 두 번째는 일본의 조선에 대한 무력적 포함시 운요 사건 얘기하는 거고요. 뒤에 있는 문장들은 모두 강화도 조약에 대한 이야기죠. 이 사이에 있는 거 찾아봐 라는 문제예요. 갑신정변이 일어났다. 1880년대요. 1884년에 일어난 일이고요. 이건 1890년대, 1894년 동학농민운동과 관련된 이야기고요. 일본 제국의회 개설은 한참 뒤죠. 예, 1889년. 이건 연도 외웁시다. 일본 제국헌법은요. 그 다음 해인 1890년에 일이 바로 제국의회고요. 청일수호 조규는 메이지 신정부가 했던 조약이죠. 그러니까 에도막부가 맺은 조약이 조미수호통, 조미래. 미일 화친 조약과 미일 수호 통상 조약이 에도막부가 맺은 유명한 조약이라면, 청일수호 조규와 강화도 조약은 메이지 신정부 때 맺어진 조약이다라고 하는 거 파악하는 거 중요하고요. 1871년에 일이 되겠습니다. 순원이 임시 대총통에 취임한 것은, 그죠? 이건 이제 신해혁명 그 다음의 일이니까요. 중화민국 수립과 관련된 것으로서 1912년이고, 잘못 썼네요. 그리고 요 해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태양력이 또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정답은 4번. 자, 13번. 가 지역에 대한 탐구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청과의 전쟁에서 우위를 점한 일본은 청에게 강제로 이거의 양도를 요구했다. 시모노세키 강화조약 얘기하는 거죠. 시모노세키 강화조약에서 청나라가 일본에 할양을 한 지역은 두 군데라 할 수가 있습니다. 랴오둥 반도와 그리고 타이완이 되는 거죠. 타이완과 딸린섬 펑후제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중에서 러시아, 독일, 프랑스가 반대했다는 거예요. 삼국간섭이죠. 그래서 결국 랴오둥을 청나라한테 돌려주고 대신 이제 청은 그에 해당하는 또 돈을 더 얹혀주게 되죠, 일본한테. 그러니까 이 가에 들어갈 단어는 랴오둥 반도인 거죠. 자, 랴오둥 반도 찾아봐 라는 문제예요. 공행이 설치된 지역 광저우죠. 한국 광복군이 창설된 곳 충칭, 경사대학당에 설립된 도시 베이징, 영국 상인이 신보를 창간한 곳 상하이, 포츠머스 조약으로 일본이 획득한 조차지는 뤼순과 다롄으로 랴오둥 반도 끝자락에 있는 유명한 항구들이 되는 거죠. 정답은 5번.
14번 가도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비슷한 문제네요. 예, 도시 문제, 지역 문제. 동양의 파리, 이건 동양 파리는 워낙 많아서 더 읽어봐야 돼. 아, 이게 포인트죠. 예, 다이아몬드 임시정부 청사도 있고요. 물론 뭐 이건 상하이도 되고 충칭도 돼요. 그러니까 더 읽어봐야 돼요. 홍콩공원, 이게 포인트죠. 예, 그래서 아, 상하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상하이 찾아봐. 초량 외관이 설치됐다. 부산이죠. 금릉기계구, 금릉이 그죠? 난징을 얘기하는 거죠. 아주화친에는 도쿄, 고소번화도의 소자가 소주, 중국말로 하면 수저우죠. 난징조약의 체결 장소 난징, 이렇게 되고요. 자, 난징조약의 체결로 개항된 곳이다구나. <laughs> 아, 예. 난징조약의 체결지가 아니라 개항된 곳이니까 요거죠. 예, 광저우, 상하이, 샤먼, 푸저우, 닝보. 이거 다 외워야 돼. 자, 정답은 그래서 5번이 되었습니다. 자, 15번 밑줄 친 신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쭉 보면은 뭐 이건 별게 없고요. 요게 포인트죠. 이 신정부가 대일본 제국 헌법을 공포한 이듬해 반포한 교육칙어라고 하는 말에서 메이지 신정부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메이지 신정부 한 일, 뭐 일단 메이지 유신으로 만들어졌고, 소학교 의무교육이 시작되었고, 태양력, 지조개정, 사민평등, 이와쿠라 설단, 긴자를 서양식 거리로 만들었고, 폐번치현 징병제를 1870년대 전반기 때 있죠. 이거 한꺼번에 알아두고요. 전반기 때. 그 다음에 이건 순서대로 강화도 조약 76년, 도쿄대학 77년, 류큐 합병 79년, 그리고 89년 헌법 제정, 그 다음에 교육칙어와 제국의회가 발표가 되죠. 그거 찾는 건데요. 광무개혁을 실시하였다. 대한제국이죠. 흠정헌법 대강 청이죠. 미일 화친조약을 체결했다. 이건 에도막부. 메이지 신정부가 체결한 조약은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거죠. 청일수호 조교와 강화도 조약. 베르사유 조약의 조인을 거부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베이징 정부 징병제. 요게 그죠. 메이지 신정부가 했던 1870년대 전반기 때 있었던 일 중에 하나가 되죠. 정답은 5번. 16번 밑줄 친 6년 동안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열흘 전 시작된 루거우 차오 사건. 요게 포인트네요. 일단 중일전쟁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것 이유가 아니라 일본이 만주를 점령한 이후 지난 6년 동안, 그러니까 루거우 차오 사건 전, 네, 어떤 일이 있었는가. 만주 사변부터 해서 루거우 차오 사건 사이에 있었던 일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선 의용대가 창설되었다. 이거는 루거우 차오 사건 뒤, 즉 중일전쟁 발발 뒤인 1938년의 일이죠. 자, 다음에 포츠담 선언도, 그죠. 이것도 한참 뒤죠. 1945년. 네. 이걸 받아들인 게 바로 8월 15일 광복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고요. 미드웨이 해전, 태평양 전쟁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역시 한참 뒤에요. 이거 뒤고요. 일본이 국제연맹을 탈퇴했다가, 그죠? 만주사변과 요 사이에 있었던 일이죠. 그래서 만주사변, 만주국 수립, 리튼 조사단, 그러면서 이제 국제연맹에서 탈퇴, 이렇게 이어지고요.
1차 국공합작이 성립되었다. 이거는 1924년에 일이고요. 2차 국공합작 성립이라고 해도 안 돼요. 그죠? 루고차오 사건 다음 중일전쟁, 그리고 2차 국공합작. 같은 1937년이어도 중일전쟁 발발 다음에 2차 국공합작 이렇게 되는 거니까는요. 1차도 틀리고 2차도 안 된다. 정답은 4번. 자, 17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마오쩌둥이 이끄는 중국 공산당은 뭐 혁명을 일으키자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에 농민들을 인민공사에 가입시키고 수많은 용광로 설치를 통하여, 아, 그렇군요. 철강 생산 증진 사업과 관련된 토로죠, 토로. 자, 그래서 무슨 운동이다? 대약진 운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 문장은요. 네, 그러나 소련의 원조 중단, 자연재해, 근로의혹 성공이 못했대요. 그러니까 대약진 운동이 실패했다는 거죠. 이 이후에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을 깠던 류샤오치가 떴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마오쩌둥이 류샤오치를 제거했다. 뭐 그런 문장이죠. 들어갈 단어는 문화대혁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화대혁명 찾게요. 1번 하병법을 추진하였다. 북한이죠. 대장정을 감행했다. 1934년에서 36년에 있었던 그 일이고요. 문화대혁명을 일으켰다가 정답이 되었고요. 선전특구는 덩샤오핑과 관련이 있고요. 국민혁명군을 이끌고 북벌을 단행한 것은 장제스의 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자, 18번 밑줄친 이 사건이 발생한 시기를 연패에서 옳게 고른 것은 베트남의 남북대립 상황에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게 된 이 사건. 통킹만. 네, 끝났네요. 네, 1964년 통킹만 사건을 찾아봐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6.25 전쟁의 발발 1950년, 제네바 회담 1954년, 4.19 혁명 1960년, 닉슨 독트린 1969년, 파리 평화협정 1973년, 미중 국교 수립 1979년 해가지고 현대사는 연도 외우셔. 약자 같은 거 만들지 말고 그냥 우직하게 외우는 게 최고다. 19번 밑줄친 올해 이후 동아시아에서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은 입니다. 오늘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있었어. 6월 민주항쟁이죠. 1987년 6월 민주항쟁 이후에 있었던 일을 찾는 거예요. 유신헌법 1972년이죠. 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1962년, 1961년에 5.16 군사정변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고요. 톈안먼 사건 89년, 신헌법이 제정되었다 1946년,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이 수립되었다 1976년 이렇게 되죠. 네, 정답은 3번. 밑줄친 이 체제가 유지된 시기에 동아시아의 상황으로 옳은 것은 비슷한 문제. 현대사는 연도가 외우는 게 최고다. 그죠? 자민당과 일본 사회당이라는 두 거대 정당을 중심으로 하는 38년간 유지된 이 체제, 55년 체제를 얘기하는 거고, 이 체제가 종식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는 뭐냐? 이 체제가 유지된 기간에 55년부터 93년에 있었던 일을 찾아봐 라는 찾아봐 라는 문제죠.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되었다. 한일 수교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1965년에 일이 되겠습니다. 최초로 여야 간 평화적 정권교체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김대중 정부의 출범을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1998년이 되는 거고요. 세계무역기구에 가입하였다라고 하는, 세계무역기구는 1995년에 출범했고 중국이 가입한 건 2001년이 되죠. 국가총동원법은 중일전쟁 발발 직후라고 할 수가 있는 1938년의 일이고요. 극동군사 재판은 그 신헌법이 제정되었던 같은 해 1946년에 있게 되었던 거죠. 정답은 1번. 끝! 다음 궁호입니다. 아, 중요한 시험이죠. <laughs> 안녕!